주님 사랑해요. 이 말뜻이 뭔가를 잘 알아들어야 돼. 사는 생명이 나에게 있지 않고 그분에게 있다는 것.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생명이 이 땅에 살아가는 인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이요. 이십 몇 년 전에 그 영락교회 기도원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 중에 안수 집사라는 한 분이 저를 찾아와서 목사님, 왜 해필이면 영락교회 사일구 동산 여기에 와서 그러길래 글쎄 나도 모르겠는데 뭐 특별한 뜻이 있어서 온 건 아니고 그냥 여기가 기도하기에 그 당시에 사일구 동산 거기에는 사람들이 별로 안 와서 조용해서 기도하기에 좋겠다. 그래서 우리 신학원 학생들을 데리고 온 거라고. 그랬더니 그 사람 이야기가 있어. 이런 자리 다시 만들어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자리 왜 그러셨지? 오신 목사님들이, 강사분들이 눈에 불을 켜고 여기 강의를 듣는 신학생들이나 청강생들이 오, 이런 자리가 있는가 그렇게 할 정도로 열기가 충천했죠. 열기가 차고 넘쳤소. 그래, 영락교회 그 기도원에서 그런 수련회를 거치고 나온 이후의 이야기는 나중 하도록 하고, 그 자리에서 그게 참석했던 모든 남녀 수강생들, 목사들, 교수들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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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임이 한 달에 한 번씩만 이 나라에 있었으면 좋겠어. 그 말했어. 이러한 모임이, 이러한 기도회가, 이러한 집회가 한 달에 한 번씩만 있었으면 좋겠어. 거기에는 밥을 먹는 사람이 절반도 안 돼. 이런 대로 밥은 다 시켜놓고 했는데 밥 먹으러 오는 사람이 절반도 안 돼. 다 어디 있는가? 뿔뿔이 숲으로 다 가 있어. 밥 시간, 휴식 시간에 숲으로 다 가 있고, 예배 시간엔 딱 집회 장소에 오는데, 그, 그때 그들의 눈빛이, 그들의 열기가 살아있는 것을 다른 교수님들이, 다른 목사님들이 많이 보고, 이런 신학교, 이런 신학원, 이런 교회, 우리나라에 한 두 서너 군데 세웁시다. 그래. 우리가 세우는 게 아니고 당신이 세우시오. 당신네들이 세우시오. 그 내가 가서 하죠. 그래서 군산에 있는 어느 목사님은 그 집회 끝나고 나서 군산에 가서 그 다음 날부터 자기 교회 거기에서 새로운 목회를 시작한 거죠. 매일 철야기도해야, 매일 철야기도해야. 그리고 군산에 많은 교회, 군산에 교회가 많지요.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와서 불을 붙이고 간다고. 그래. 오늘 말씀은 이거요. 팔일오 우리의 땡볕 같은 태양의 축제는 끝났어. 오늘 아침에는 장대 같은 비가 쏟아졌어. 이 양쪽을 보면서 하나님, 어찌 이렇게 아름답게 마무리를 지으십니까? 그랬죠. 오늘 우리의 이 모임이, 모임이라는 것보다 우리의 이 집회라고 그럴까? 아니야. 그런 표현이 아니야. 우리의 만남이, 우리의 교제가 영으로 통하는 그런 교제가 됐으면 좋겠다. 그 말이요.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 이렇게 매년 기도에 연수가 더해갈수록 우리의 신앙이 탈을 벗고 탈을 벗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태어나고 해야 할 텐데, 그렇게 다시 태어나는 사람들이 좀 드물더라 그 말이요. 저도 팔십 일 넘었으니까 내일 모레면 가요. 가면서 제 속에 기도에 불타는 청년들이 좀 왔으면 좋겠다. 근데 옛날에 기도에 불타는 청년이 백 명이었다면 이제는 열 명도 안 되는 것 같아. 그, 그게, 그게 염려스러워서 하나님, 천명의 불타는 기도자들이 이곳에서 만 명의 기도자들을 장작 아궁이에 집어넣고 불 떼는 것처럼 그렇게 해 주십시오. 그런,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친구들, 정말 믿음의 믿음의 이 물줄기라고 그러지만 실은 물줄기보다는 불꽃 타오름이, 믿음의 불꽃 타오름이, 기도의 불꽃 타오름이, 말씀의 불꽃 타오름이 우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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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곳곳마다 씨앗이 되도록 해야 할 거요. 모두 그렇게 합시다. 자, 다 같이 기도합시다. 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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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고맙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